신 변호사는 최근 중국 루순에 있는 안중근 의사 유족지를 방문한 경험을 언급했습니다. 그는 안중근 의사가 수감되었던 감방이 5독평 정도의 넓이에 창문이 있어 빛이 잘 들어왔고 감옥 안에서도 유묵과 저술을 남기거나 많은 사람과 면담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과 안중근 의사의 수감 환경 비교. 신 변호사는 안중근 의사의 수감 환경과 윤석열 전 대통령의 현정 환경을 대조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, 두 평이 안 되는 좁은 독방에 창문도 없고 책상도 없어 골판지 받침대에 식판을 놓고 쭈그려 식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한 일반인과의 면회도 금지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. 안중근 의사, 대여섯 평 규모의 감방에서 빛이 잘 들었고 유묵과 저술활동, 면담 등이 가능했다고 설명하며 윤 전 대통령의 처우와 큰 차이가 난다고 주장했습니다. 현 정부에 대한 비판. 신 변호사는 두 사람 모두 정치범이라는 점을 언급하며 윤 전 대통령을 대하는 현 정부의 태도를 야만적인 군국주의 일본과 비교했습니다. 그는 100년 전 일제보다 현 정부가 윤 전 대통령에게 더 잔인하고 압제적인 처우를 하고 있다면서 이것이 저열하고 음흉한 정치보복이라고 비판했습니다.